네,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수업입니다. 이번 수업은 교과 목표와 수업 계획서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무엇을 공부해야 될지 그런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목표, 건축학을 전공하는 우리 건축 설계 전문인이 필수적으로 숙지해야 할 어떤 건축법, 관련 제법, 관련 제법이라 하면은 국토계획법, 주택법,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에 관한 편의증진법, 주차장법, 건축사법 등을 공부해서 건축 설계 및 감리 업무에 적용을 한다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여기에 따라서 건축물에 대한 구조안전, 소방, 피난, 공공의 안전복지 및 재산권, 그리고 건축설계, 시공, 감리, 실무에 관련된 제반 법령을 이해한다. 그리고 건축사의 업무, 건축사 사무소의 설립 및 운영 제반 사항, 그리고 건축사의 윤리와 사회적 책임, 법적 책임, 의무를 다 이해한다. 그리고 기타 건축법과 관련된 다중이용업 시설에 관한 안전특별법과 건설산업기본법 등을 학습하고 과제를 통해 이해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건축대학에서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할 교과 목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강의 주안점입니다. 강의 주안점은 우리가 단순한 법규 학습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우리 수업은 이제 과제를 나가서 그 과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전문 지식을 학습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제 인터넷 유튜브 강의는 그런 과제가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과제들을 한번 좀 살펴보고 여러분에게 한번 좀 사례를 보여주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장감 있는 어떤 실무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 사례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법 제도 수업에 우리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죠. 이 부분은 이제 건축대학 5년제 인증대학에 관련된 내용인데 안전 및 피난 설계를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거죠. 건축법 제도 시간에. 그래서 우리가 스튜디오 시간에 제가 이제 설계하고 있는 그런 과제를 통해서 이게 정말로 안전하고 피난하게 설계되어 있는지를 체크하는 그런 이제 과제들이 있습니다만, 안전 및 피난 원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공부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사의 책임과 직업윤리도 매우 중요하겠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학교에서 우리가 건축법 제도 시간에 가르쳐야 할 내용들이고요. 건축이 지니는 어떤 공공적 기능과 역할에 대해서 이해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공에 대한 업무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얘기고요. 공공적 의무, 역할, 책임, 그리고 전문인으로서의 어떤 직업적 윤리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건축법 및 관계법령을 이해한다라는 부분이 우리가 인증 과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의 안전, 재산권, 설계, 감리, 시공 등에 대한 실무 전반에 대해서 건축법과 제반 법령을 이해하고 이에 따른 건축사의 법적 책임을 이해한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공공에 대한 안전과 복지입니다. 그래서 건축법의 목적을 보면은 사실 공공복리의 증진 그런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모든 법의 대부분의 목적이 이 공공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요 참고 사이트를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요 참고 사이트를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국토교통부, 건축에 관련된 제반 업무를 관할하는 것은 국토교통부죠. 그래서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한번 가서 보시고, 그리고 법령을 찾는 것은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입니다. 그래서 모든 법령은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토지이용규제정보서비스, 토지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인터넷 등기소, 어떤 등본, 토지 등본이나 건물 등기 등본은 인터넷 등기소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도시계획 포털 사이트가 있습니다. 서울시 도시계획 포털 사이트는 지구단위 계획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 지자체별로 이제 관할 부서가 다 있겠습니다만은 주로 도시계획과 관련된 내용이죠. 서울시 같은 경우는 서울시 도시계획 포털이 있고요. 그리고 협회, 대한건축사협회, 그리고 한국장애인개발원, 그리고 정부 민원 포털, 민원24, 그리고 건축사협회에서 발간하는 건축사신문, 이제 이름이 건축사신문으로 바뀌었죠. 건축문화신문에서. 그래서 건축사신문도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요 참고 사이트에 제 이관용건축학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실제로 최근 법령 개정되는 것들을 여기 홈페이지에 올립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유튜브 강의 링크도 좀 올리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관용건축학교 도서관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셔서 그런 자료들을 여러분이 좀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관용 건축법 해설 수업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1주차, 이게 이제 주별로 이제 대학에서 강의하는 그 내용이기 때문에 대략 한 16주로 이렇게 주별 수업 계획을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주차에는 수업 목표 기본법 2회, 그리고 건축 용어의 정의, 이제 본격적으로 건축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건축법 용어, 그리고 용어의 정의, 건축물의 용도, 그리고 건축선과 대지와 도로와의 관계, 대지의 조경, 또 건축선 모퉁이, 건축 법령 순서대로 계속해서 쭉 가게 되죠. 자, 학교에서는 이제 8주차 때 중간고사를 보게 됩니다. 중간고사는 이제 대략 한 시험 문제를 통해서 이제 공부에 대한 평가를 좀 받게 되겠고요. 그리고 9주차부터 16주는 이제 하반기 수업이죠. 그래서 건축법 5장, 5장의 구조와 재료, 그리고 피난, 그리고 소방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내화 구조의 방화, 피난 구조에 대한 어떤 기준 규칙, 고층 건축물의 피난 안전관리 이런 내용들, 그리고 주차장법 관련된 내용들을 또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건축법 제6장을 보면은 지역 지구의 건축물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게 이제 국토계획법에 관련된 내용하고 좀 맞물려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살펴보고, 그리고 건축 설비에 대한 내용, 그리고 주택법에 대한 내용, 그리고 건축사법 내용, 장애인 노인 편의증진에 관한 법률, 그리고 여러 제반 규칙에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는 좀 장시간의 좀 수업이 되겠는데, 우리 유튜브 강의는 뭐 16주로 끝나지가 않지 않습니까? 제가 15분 단위로 이제 수업을 올리기 때문에 좀 상당히 길게 진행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법률의 일반 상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제가 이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냐면은, 건축법이라는 게 법치주의에 입각해서 만들어진 이러한 뭐 기본적인 베이스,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이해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법치주의는 사람이나 폭력이 아닌 법이 지배하는 국가 원리, 헌법 원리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법을 공부하는 것은 이런 법치주의에 대한 내용을 조금 좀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되겠다라는 부분이 되고요. 어떤 국가 권력을 제한 통제함으로써 어떤 자의적인 지배를 배격하는 것이죠. 그래서 법이 없다면 뭐 자의적인 해석으로 인해서 사회적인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국가에서 만든 법이 전반적인 사회를 지배하는 합리적인 또 공공적인 규칙에 의해서 공정한 사회 협동의 체계를 확보하는 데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법치국가 원리로도 불리는 거죠. 그래서 법치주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플라톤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법이 정부의 주인이고 정부가 법의 노예라면 그 상황은 전도 유명하고 인간은 신이 국가에 퍼붓는 축복을 만끽할 것입니다. 이 오늘날의 법치주의 사상은 고대 그리스 플라톤 법사상의 기원을 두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플라톤의 그의 저서 법률에서 누구라도 법의 지배하에 있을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이 말하기를 철인에 의한 지배가 이상적이지만 법의 지배는 사상 가운데 가장 뛰어난 것으로 평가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법 밑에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법령의 체계와 행정부 체계와 어떤 사법부 체계를 좀 설명을 드리면, 보시는 이미지의 그 도식처럼 입법부가 있고 행정부가 있고 사법부가 있습니다. 입법부는 국회고 행정부는 이제 대통령, 정부죠. 그리고 사법부는 법률을 적용하고 그거를 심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말하는 이제 삼권 분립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삼권 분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모든 법은 국회에서 만들고 그 국회에서 행정부에 주면은 행정부에서는 그 명령을 만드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령, 국무총리령, 령, 그래서 령으로 해서 행정부에 대한 정책을 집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법부는 이 법에 대한 잘 지킨지 안 지키는지를 심사하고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삼권 분립의 원칙이 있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국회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법을 만드는 분들이 이제 국회이기 때문에 어떠한 세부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개정을 해서 실질적인 업무에 적용을 시키려면은 건축법이 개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건축법 하나 개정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소규모 건축물 감리에 대한 법령 개정이 있었던 언론 기사인데, 이게 거의 한 2년 정도의 법령 추진을 통해서 진행을 했었던 얘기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법을 개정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현장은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이 법령 하나 추진하는 데 있어서 2년, 3년, 4년이 걸리기 때문에 현장과 법령의 그런 굉장한 차이가 있다. 그렇게 좀 해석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법률의 일반 상식, 제가 좀 설명드린 부분이 헌법, 법률, 명령, 지방자치, 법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법의 체계인데요. 쭉 보시면은 헌법에 모든 법령의 근본이 되는 법이 이 헌법이죠. 그래서 법률이나 명령으로는 변경할 수 없는 국가의 최상위 규범이 바로 이 헌법입니다. 그래서 법의 체계가 헌법부터 나오기 때문에 이 헌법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법률이죠. 법률은 헌법이 정하는 절차에 따라서 국회에서 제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국회에서 제정하면서 일반적으로 국민의 권리와 의무사항을 규정하는 것이 이 바로 법률이 되겠고요. 건축법은 말 그대로 이제 건축에 관한 권리와 의무사항들을 이제 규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이 명령이죠. 명령은 대통령령과 총리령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대통령령은 법률을 시행하기 위해서 어떤 필요한 사항에 관한 대통령이 발하는 명령인 거죠. 그래서 입법부에서 만들어진 법령을 이렇게 집행을 해라 라는 행정명령을 만드는 것이 이 대통령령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령 외에 총리령이 있는 거죠. 대부분이 대통령령으로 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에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 장관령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들은 시행규칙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다 더 세분화된 내용들이 시행규칙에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방자치법규가 있죠. 자, 지방자치가 시행이 되면서 업무가 굉장히 더 어려워졌습니다. 왜 어려워졌냐면은 지방자치를 통해서 각 지방자치별로 조례가 만들어지는 거죠. 조례가 만들어지면서 그 지역에 또 적용을 하기 때문에 이 조례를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조례, 건축조례, 주차장법 조례, 그래서 각각 조례들을 다 확인을 해야만 그 지역에 맞는 건축에 대한 제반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공부해야 될 것들이 건축법, 시행령, 규칙을 보지만 별도로 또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이 지방자치 법규가 되겠습니다. 자, 건축법의 헌법 근거를 한 번 더 좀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법은 헌법에 근거해야 되는 거죠. 모든 법은 다 헌법에 근거해야 되는 겁니다. 간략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헌법의 제10조에 나와 있죠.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이게 말하는 행복 추구권이 되겠습니다. 행복 추구권이 되는데 행복 추구권 역시 안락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죠. 이게 건축의 주거 환경, 건축물과 관련되어 있는 헌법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헌법 제23조 2항을 보시면 재산권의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하여야 한다라는 부분이 나와 있죠. 내가 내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 재산권을 행사하는 데 있어서는 공공복리에 적합을 해야 된다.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건축법의 목적도 이 공공복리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헌법 제35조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갖는다. 그리고 쾌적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건축법하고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헌법 제120조를 보면은 국토와 자원은 국가의 보호를 받으며 국가는 균형 있는 개발과 이용을 위하여 필요한 계획을 수립한다. 이게 국가가 신도시를 계획을 만들 수도 있고 어떤 도시를 만들고 재개발을 하고 어떤 국가의 계획에 맞춰서 계획을 수립을 한다라는 게 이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 헌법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국토계획에 관한 계획을 수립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헌법에 대한 근거가 나와 있고요. 이제 건축법 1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은 여기에 이제 공공복리 증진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법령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 그리고 수업에 대한 계획들 관련해서 쭉 설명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보다 더 세세하게 건축법의 체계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